안녕하세요. 오늘도 오뚜기다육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는 경기도 화성시 팔탄면 매곡리에 있는 오뚜기 다육입니다. 자, 요즘은 바위솔이 인기라서 지금 바위솔을 올려서 판매하고 있는데요. 전국에 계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자, 뜨거운 관심 속에서 바위솔의 인기가 이렇게 높을지를 몰랐어요. 미처. 오늘도 저희 집에 이쁘게 심어놓은 바위솔들 한 번씩 찍어 올려드리면서 또 새롭게 드린 신상들 한 번씩 또 올려드릴게요. 다시 올려드릴게요. 자, 이 아이는 저희가 미리 심어놓은 선셋이에요. 선셋. 선셋이고요. 자, 이 아이는 붉은 솜털이고요. 자, 이 아이는 삼색 바위솔이에요. 자, 이렇게. 자, 이 아이는 아스트리트고요. 자, 이 아이는 붉은 솜털. 자, 거미줄 바위솔이고요. 이 아이는 애기 꽁의 비름. 이 아이는 능견이에요. 능견. 이 아이는 델라스 묵딩. 델라스 묵딩이고요. 자, 오늘도 이렇게 이쁘게 심은 바위솔 한 바퀴씩 구경시키면서, 자, 새로 들인 아이들도 좀 보여드리고요. 자, 이쁘게 심어놓은 아이들도 한번 보세요. 이 아이는 블랙탑이에요. 블랙탑. 자, 이 아이는 피핀 바위솔이에요. 피핀 바위솔. 이 아이는 이렇게 늘어지는 아이인데요. 한번 이쁘게 심어봤어요. 이 아이는 월동이 안 돼요. 겨울에는 안에 들여놔야 되는 아이예요. 자, 이렇게 바위솔들이 요즘 물이 들어갔고 날이면 날마다 이뻐져 가고 있어요. 자, 이 아이는 꽁의 비름인데요. 제가 이렇게 합식으로 심어놨어요. 자, 여러분들도 바위솔의 매력에 푹 한번 빠져보세요. 바위솔이 이렇게 이쁘고 누구든지 키우기 쉬운 게 이 바위솔이에요. 자, 사계절 밖에서 노숙해서 키운 이쁜 바위솔들.
오늘도 이렇게 이쁜 바위솔들 보여드리면서 또 새롭게 드린 신상들과 또 일부 판매 완료됐던 아이들 다시 새로 드렸어요. 자, 이 아이는 황금 세덤이에요. 자, 이쁜 아이들 다시 올려드릴 테니까요. 가격이랑 이름표 보시고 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3만원 이상은 택비 무료이니까요. 주문해서 한번 바위솔 매력에 푹 빠져보시기 바랍니다. 이 아이는 항상 인기가 있는 피핀이에요. 피핀 바위솔. 사이즈도 좋고 피핀 바위솔 사이즈도 아주 좋고요. 자구도 많이 달았어요. 자, 이렇게 큰 아이를 2,000원씩 판매하고 있어요. 자, 오늘은 2,000원짜리도 있고 3,000원짜리도 있으니까 가격 잘 보시고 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얼큰이 사이즈 큰 홍학이에요. 홍학은 지금 새로 드렸어요. 홍학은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자, 사이즈 크고 멋진 홍학은 3,000원이에요. 3,000원. 아이는 선셋이에요. 선셋은 똑같이 2,000원씩이고요. 자, 이 아이는 지중화예요. 지중화. 지중화는 2,000원. 2,000원이에요. 다음은 포천바위솔인데요. 포천바위솔 이번에는 이렇게 모둠으로 아주 이쁘게 나왔어요. 포천바위솔 2,000원. 자, 다음은 텍트룸. 텍트룸은 보라색으로 아주 이쁜 텍트룸. 텍트룸 2,000원이에요. 2,000원. 자, 그리고 이 레인보우는 물량이 없어요. 물량이 없고 이 레인보우는 원래 가격이 좀 있어갖고 레인보우는 3,000원씩. 이것도 수량이 한 판밖에 없어요. 농장에 워낙에 물량이 없어갖고. 자, 레인보우 가격은 3,000원입니다. 다음은 물이 들면 빨갛게 아주 이쁜 빅 레드라는 아이예요. 빅 레드는 가격이 3,000원입니다. 3,000원. 다음은 오늘도 새로 드린 익소르나라는 아이예요. 익소르나. 익소르나도 좀 품종이 좋아서 사이즈는 작지만 가격이 3,000원이에요. 물이 들면 아주 이쁘대요. 익소르나도.
3,000원이고요. 자, 이 아이가 빅 레드예요. 빅 레드 3,000원짜리예요. 자, 데니 바이솔. 데니 바이솔은 여전히 2,000원이에요. 2,000원. 아직 물이 안 들어 푸릇푸릇하지만 물이 들면 이것도 엄청 이쁜 아이예요. 데니 2,000원이에요. 다음은 아까 보여드렸던 선셋이에요. 선셋은 2,000원. 자, 주얼리 바이솔도 2,000원. 주얼리 바이솔 군생으로 아주 이뻐요. 자, 다음은 삼색 바이솔이에요. 삼색 바이솔. 삼색 바이솔 2,000원. 자, 이 아이는 능유예요. 능유 바이솔 2,000원이에요. 능유도 아주 따글따글 군생으로 사이즈 아주 좋아요. 능유 2,000원. 델라스. 자, 델라스도 2,000원. 델라스는 물이 드는 게 아주 이뻐요. 아이도 군생으로 아주 이쁜 아이예요. 델라스 2,000원이에요. 자, 다음은 잉글랜드예요. 잉글랜드 바이솔. 잉글랜드 바이솔 2,000원이에요. 자, 바이솔 종류가 입장이 비슷비슷하다 보니까 어떤 분들은 왜 이름이 틀린데 얼굴이 똑같냐고 하는데, 물이 들면은 살짝살짝 비슷하면서도 입장이 틀리니까요. 요즘 미리 알아두시고 키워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하트예요. 하트. 하트도 2,000원이에요. 자, 이 아이는 붉은 솜털이에요. 붉은 솜털. 붉은 솜털도 색상이 아주 매력이 있고요. 군생으로 이렇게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다음은 어파인이에요. 어파인. 어파인도 따글따글한 군생인데 2,000원이에요. 2,000원.
자, 다음은 솔방울이에요. 솔방울. 솔방울도 2,000원. 워낙에 주문하는 양이 많다 보니까 가끔 가다가 품절이 될 경우도 있으니까요. 찜하실 때 이름이랑 잘 알아보시고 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아이는 Red and Green이에요. 자, Red and Green. 자, 그리고 이 아이는 아스트 앤 봉황인데요. 6,000원이에요. 자, 군생 완전 오래 묵은 군생이에요. 이 아이는 몇 개 안 남았어요. 가격은 6,000원입니다. 자, 다음은 황금 세덤이 또 새로 들였어요. 황금 세덤이 물량이 없었는데 또 새로 들어왔어요. 황금 세덤 가격은 3,000원이에요. 색상이 아주 이쁜 황금 세덤이에요. 자, 한 포트 가격은 3,000원이에요. 자, 이 아이는 베이비스타. 베이비스타도 꾸준히 인기 있는 아주 멋진 아이예요. 자, 다음은 능견이에요. 능견. 능견 바위솔. 자, 능견은 에머랄드 자이언트랑 좀 닮았는데 물이 들면 좀 틀려요. 얼핏 봐서는 에머랄드 자이언트랑 완전 비슷한 아이예요. 능견 2,000원입니다. 자, 다음은 오색 기린초. 오색 기린초는 2,000원이에요. 2,000원. 오색 기린초는 가을 되면은 요게 꽃처럼 미니 장미꽃처럼 돌돌 말려갖고 핑크색으로 아주 이쁜 게 요 오색 기린초. 합식으로 여러 개를 한꺼번에 심으면 엄청 이뻐요. 자, 문어발. 문어발도 묵딩 군생이라 8,000원이에요. 자, 문어발 몇 개 안 남았어요. 8,000원. 자, 요 아이는 알붐이에요. 알붐. 알붐 묵딩이라 달달 굳혀져 갖고 아주 튼실해요. 자, 알붐 가격은 3,000원이에요. 3,000원. 따글따글하니 이쁘죠? 벌써 물이 들기 시작했어요.
자, 이 아이들은 거미줄 바위솔이에요. 거미줄 바위솔. 거미줄 바위솔도 군생으로 사이즈 아주 좋아요. 자, 이 아이는 윌리엄이에요. 윌리엄. 윌리엄도 사이즈 아주 좋고 얼굴 크고 이쁘고 화려한 게 이 윌리엄이죠. 자, 이 아이는 피핀이고 베이비스타, 그리고 아스트리트예요. 아스트리트. 아스트리트는 요 솔방울처럼 빨갛게 물이 들인 게 매력이에요. 다음은 클라라. 클라라도 2,000원. 바위솔이 종류가 이렇게 많고, 자, 거미줄 바위솔이고요. 다음은 캥거루예요. 캥거루. 캥거루 바위솔도 자구가 이렇게 많이 달린 군생이에요. 캥거루 바위솔 색감이 너무 이쁘죠. 자, 텍트룸. 텍트룸 이 아이는 군생이에요. 텍트룸 군생 5,000원. 수량 몇 개 안 남았어요. 포토가 사이즈가 좀 커요. 목댕이라 이 아이는. 자, 이 아이는 델라스 4,000원. 델라스 군생 4,000원이에요. 자, 썬버스트. 썬버스트는 5,000원입니다. 5,000원. 자, 바위솔 중에서 제일 멋진 고급종 레드 드래곤이에요. 레드 드래곤은 20,000원입니다. 색감이 아주 멋진 레드 드래곤이에요. 자, 다음은 벨벳이에요. 벨벳 군생 6,000원입니다. 자, 사이즈는 큰 포토 목댕이라서 6,000원이에요. 자, 이 아이도 신상 아페트론이에요. 아페트론 6,000원이에요. 6,000원. 사이즈 좋은 얼큰이에요. 얼큰이. 자, 그리고 로슈라리아. 자, 로슈라리아 가격은 15,000원이에요. 로슈라리아도 세덤 종류라 이렇게 군생으로 아주 이뻐요. 물이 드니까 지금 빨갛게 물이 들어가는데 완전 부케처럼 이쁜 아이예요.
자, 그리고 요 옆에는 뇌신금. 자, 사이즈 좋고 멋진 뇌신금 10,000원이에요. 10,000원. 자, 오늘도 바위솔 종류들 신상들과 또 기존에 있던 아이들 올려드렸으니까요. 자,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들 찜해 주세요. 자, 오늘도 오뚜기 채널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자, 여기는 우리 집 매장 지킴이, 냥이 한 마리가 있어요. 자, 저 영상에 많이 등장했는데요. 자, 오늘의 이벤트 퀴즈. 자, 우리 집에 이 냥이 이름이 뭘까요? 자, 이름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 정답을 올려주세요. 정답을 올려주시면 제가 이쁜 선물 보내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함께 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